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두 살 아들 이현입니다.
자, 오늘의 밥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밥상은 <laughs> 자, 봄나물입니다. <laughs> 두릅전 했고요. 그 다음에 씀바귀 무침. 그 다음에 지난번에 너무 매웠던 고기는요, 이렇게 샐러드처럼 했어요. 이쁘죠? <laughs> 나름 막 이런 거 저거 해가지고 쌈 한꺼번에 딱 싸.
위장 샐러드.
위장 샐러드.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엄마가 보내주셨어요. 된장국. 이게 쑥인지 <laughs> 냉인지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면만 먹는다 그래서요. 요렇게 밥상 차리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자, 먹자.
섞어서 먹은 거 아니야?
뭐 뭐.
쑥이랑 냉이랑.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laughs> 정체불명이야. 쑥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근데 <laughs> 이게 너무 끓이셔가지고 냄새가 이런 거 아니야? 네 생각은 어때?
눌린 것 같기도 하고 냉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냉이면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뿌리가 안 보이거든요. <laughs> 좀 보여드릴까요? 이게 그지?
아, 냉이면 좀 더 굵고.
이거 쑥, 쑥국 아닐까요? 이거 쑥 된장국일 것 같은데요? 자,
뭐가 어떻든 맛은 비슷한 것 같아.
예. <laughs> 그건 그래요. 맛은 비슷합니다. 자, 아이, 밥 먹기 전에 물부터 먹으면 어떡하나. 얼른 먹자. 자, 아, 맛있겠다. 음, 두릅전 먹어봐봐.
이거?
두릅전. 아, 고기부터 먹네. 내릴 줄 알았다.
두릅 전?
음, 음, 먹어봐. 어떤지. 이렇게 했어요. 음, 어때?
음.
두릅전에 씀바귀. 씀바귀도 먹어봐봐. 그렇게 안 써. 음, 씀바귀 뿌리 무침. 달달하게 무쳐서 먹어봐봐. 맛있어. 잠깐만 먹어봐봐. 왜?
두릅이 너무 쓰다.
어떡하지? 전체적으로 다 쓴가 그러면? 고기에다 먹어 그럼.
난
음, 조금 맛이라도 보라고. 그래야 나중에 먹지. 얼음 돼서.
내가 원했던 두릅은 생으로 나와서 초고추장에 딱 찍어가지고.
음. 아, 그렇게 엄마가 한 번 했는데 그때 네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됐어. 어때?
응.
그렇게 쓰지는 않지?
응.
음. 그러면 얘를 먹어. 얘를 샐러드로 했거든. 네가 싫어해서 엄마 이쪽은 엄마는 깻잎으로 했고 너는 저기 뭐야 상추 밑에 이렇게 했어. 어떻게 했냐.
아, 달고 쓰다.
달고 쓰고 <laughs> 그런 거죠. 색깔이 좀 그럴싸하게 샐러드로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들고 먹어 그러면.
응.
음.
좀 먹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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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매워.
맛있는데? 먹어봐봐.
음.
좀 색다를걸?
음.
음.
이거?
음, 잠깐만.
아.
음, 음, 음. 일부러, 어, 한꺼번에 먹으라고? 아니, 아니야, 어, 그렇게 해서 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음, 음. 음. 그래갖고 이렇게 딱 접어서 먹어. 나 한꺼번에 다 넣어버렸어. 아이고, 다 빠졌네. <laughs>
한 입에?
이렇게 싸서.
응, 그거야.
아까 쌈처럼 이렇게 싸서. 음.
항상 난 고깃집 가도 고기만 먹는데 밥이. 어.
음. 음. <laughs>
음. 음.
어때? 안 맵지? 응, 이게 맵다 그래서 일부러 안 맵겠어. 저는 쓴 것도 좋아해서요. 음. 음, 음, 좋다. <laughs> 쑥이라고 믿고 <laughs> 먹겠습니다. 음, 먹으면 먹을수록 쑥 나죠. 왕창 먹으니까 쑥 막 난다, 이게.
음.
음. 조금 먹어갖고 무슨 뭔지 구별을 제가 못해가지고. 음. 두릅전도 이제 그만. 음. <laughs> 이거 먹을 거지? 응. 고기만 먹을 줄 알았다. <laughs> 봄채소는 제가 이렇게 주르륵. <laughs> 음. 쌉쌀하니 맛있는데. 음.
곤약 넣었어?
응. 왜?
음. 아, 뭐가 씹혀서.
음, 네 거는 전혀 안 들어갔을 텐데.
그래? 조금 씹혀.
조금? 음. 거의 엄마 거에다 넣는데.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밥 먹어요.
<laughs> 무슨 밥? 오늘 맛있는 거 나온 날이잖아.
응.
응. 뭐 나왔어?
어떤 쿠키 같은 거랑
쿠키? 음.
카레랑 요구르트.
음. 음. 맛있었겠다.
응.
음.
아, 그냥 집어 먹자.
<laughs>
미끄러. 토마토에도 고추 맛이 나지?
아니야. 고추는 나중에 그냥 자르기만 했어. 안 볶았어.
그래?
응.
뭐지?
토마토는 고기랑 같이 볶았지.
아, 그래서 그런가? 매운맛이 나, 토마토 공장에서.
음, 어, 고기랑 같이 볶았어. 원래 토마토도 익혀 먹는 게 좋다 그래서요.
아, 그래?
음, 음.
응.
그냥 먹는 것보다 익혀 먹는 게 그러니까 좋은, 그러니까 뭐지? 음식 중에 야채 중에 하나거든. 그러니까 당근이랑 토마토랑 그래서
아, 맞다.
뭐,
방울토마토 그 키워, 그 방울토마토 키워 학교에서.
응? 오, 어디서 반에서 아니면 밖에서?
반에서.
반에서? 오호,
햇빛 드는 데다 두고 그 물은 자기가 알아서 줘야 돼.
이거?
응.
음.
삼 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
음. <laughs> 언제 딸 수 있어? 먹자.
꽃 같은 거 살짝 열렸고
음.
좀 있으면 필 것 같아.
많이 피면 좋겠다.
벌써 한 내 엄지손톱만큼 자란 애도 있어.
야, 걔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자랐어?
왜?
응. 햇볕이 잘 들었나?
몰라, 처음부터 큰 걸 골랐나?
응?
처음부터 큰 걸 골랐나?
음. 저도 베란다 앞에다 뭐 이것저것 심었었거든요? 기억나? 부추도 심고, 깻잎도 심고, 응, 케일도 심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laughs> 조금 조금씩 따먹었는데요.
서포스. 자고 있는 보모 씨가 반 이상 해먹었지.
음. 케일은 다 뜯어 드셨고요. 지금은 뭐 저분 때문에 도저히 키울 수가 없다는, <laughs> 뭐 이건 뭐 열린과 동시에 먹어버릴 것 같다는.
근데 쟤 말고 다른 강아지는 아예 화분 엎어놨잖아.
아무튼 뭐 강아지 뭐, <laughs> 뭐 먹을거리를 베란다에서 키운다는 거는 뭐 불가능할 것 같네요.
힘이 센가 봐, 불독도. 키울 수는 있어. 근데 어떻게 자랄지는 장담 못해.
뭐 데리고는 올 수 있는데 뭐 결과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있어. 뜯겨.
쟤는 아예 뿌리채 뽑아 먹을 것 같아.
음. 음.
음.
고기 왜 안 먹어?
너무, 너무 커.
너무, 응? 그러면 분리해서 먹어.
응.
하나씩 하나씩 집어서. 응, 그럼 되잖아.
아, 한 입에 통째로 한 일 분이 걸렸어, 씹는데.
됐어?
당연히 일단 이거부터 먹어야지.
<laughs> 눈치 보냐? 그런데 야채도 다 먹어, 대신에. 분리해서 먹더라도. 음. 너 약 되는데 그래도 좀 조금이라도 먹지. 좀 그래도 덜 쓰잖아. 처음보다.
응.
그냥 쓰긴 쓴대요. 근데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지 않아?
응.
응? 음.
응? 응?
음.
응. 응.
고마워. 음. 오이 좀 좋아하잖아.
응.
음. 일부러 좀 먹을 수 있는 야채만 올렸는데.
어.
네. 괜찮아.
너 고수야, 엄마?
응, 응.
어쩐지 고기가 이렇게 향이 셀 리가 없는데.
엄마 먹을게.
응. 하면 됐지? 응. 이건 먹을 수 있지? 이렇게? 왜? 엄마 먹어? 밥 다 먹었어?
응, 벌써 다 먹었어.
헐. 알았어, 엄마 한 숟가락만 더 먹으면 돼. 빨리 먹었네?
응.
밥만 먹은 것 같아.
밥이랑 국이랑.
그러니까 국 맛있었어? 역시 할머니.
M M S
응? 아휴, 또 시작이다.
M S C M S C
음.
M A C.
여기까지만 다 먹었고 그러면.
씀바귀 처음 봤을 때 나 그건 줄 알았어.
뭐?
숙주.
숙주? 아이, 숙주라니. 뿌리면 있는데. 음. 음. 음?
나무 뿌리 향이랑 살짝 비슷해.
음, 음.
향이.
음.
맞아. 나무 뿌리 찾아갖고 씻은 다음에 말린 게 이거야? 뭐야 그럼? 어, 엄마. 광나 봐봐.
이거, 너?
엄마.
엄마? 좀 심하게 나는데 오늘?
왜 이렇게 심하게 나지?
음, 좀 심한데? 너무 잘 먹었나?
되게 하얗게 나오네.
음.
아, 안 돼.
너도 하얘.
저거 가려야 돼.
뒤로 빠질게. 됐지?
저거 가려야 돼. 저 뒤에 있는 저거 저거.
음, 아, 왜 그래? 뒤에 우리 아들 금상 받은 그림이요, 로봇 그림. <laughs> 지금 그거 가리겠다. 벌써 다 보셨거든.
아, 그렇네.
예리하셔. 음. 내려놔. 응, 인사드리자. 왜? 우리 아들 얼굴도 광나네. 선크림 발라놨더니. 음. 봄밥상으로요, 예, 먹을 수 있는 이 나물, 뭐 그리고 고기, 채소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가끔 뭐 반찬 걱정하실 때 제, 예, 영상 보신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한 끼 먹는 것도 괜찮아서요. 제가 밥상 차렸습니다. <laughs> 아, 왜? 이현이가 많이 못 먹어서 좀 그래?
어?
이현이 많이 못 먹어서 그래? 뭐 외모? 요새들어 부쩍 외모에 신경 쓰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띵!